이렇게 찍어야, 옆으로 찍어야 이쁜데 언니 지금 세워서 찍어달라는 거잖아. 근데 이걸 어떻게 당겨?
어?
아니다.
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.
요기요 첫 주문이면 만 원 할인.
나, 아니야. 야!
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자, 빨리, 지금 빨리 찍어.
음악 못 쓰거든 언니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. 저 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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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언니. <laughs> 난리 났지. 언니 가서 같이. <laughs> 저 저는 저 노인네 어떡하니? <laughs> 저 노인네 어떡하니? 아유, 용인으로 보낼까 어떡할까? <laughs> 혼자 가셨네.
스탑!
어, 작품 잘 나왔습니다, 감독님.
<laughs> 야! 충분히 네 얼굴 안 나오고 너를 살려줬어. 내가 음악까지 넣어줬어.
감독님, 작품 어떻습니까?
음악까지 넣어줬어. 근데 얘가 자꾸 잡소리를 냈어.
<laughs>
<laughs>
언니 잡소리가 들어가야 재밌다니까. 뭔 소리야. <laughs>
야, 다시 한번 보자.
작품 만족, 감독님 작품 만족.
야, 그거 한번.